자, 그러면 지금부터 마크라메 월행잉을 만들어 볼게요. 제가 봉지에 넣어서 보내드린 마크라메 줄 가운데 묶어놓은 중심선 보셨죠? 그 줄을 풀어서 이렇게 중심을 손가락에 걸어요. 그리고 한쪽을 잡아당겨서 한쪽 끝을 고리에 넣고 줄의 중심이 고리에 걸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자, 모두 다 하셨나요? 그러면 여기 고리 밑으로 마크라메 줄을 모두 다 꼭 잡아주시고요. 지금부터 wrapping 매듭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wrapping 매듭은 마크라메 줄을 모두 잡은 다음에 자, wrapping 매듭 줄을 이렇게 한쪽은 짧고 한쪽은 길게 U자 고리를 만들어 주신 다음 마크라메 줄에 올려서 돌려주신다고 했죠. 연습해 보셨나요? 자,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감아주셔요. 자, 그런데 이거 감는 것도 다섯, 여섯 번을 감든 일곱, 여덟 번을 감든 내가 감아보고 예쁜 정도의 길이로 감아주시면 되는데 조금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는 일곱, 여덟 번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저는 <laughs> 조금 길게 하는 걸 좋아해요. 자, 이렇게 줄을 같이 잡은 다음에 이렇게 위로 잡아당겨 주시면 매듭이 안으로 쏙 들어가게 돼요. 자, 이렇게 올린 다음 나머지 줄은 어떻게 한다고 했죠? 잘라준다고 했죠. 자, 이렇게 잘라서 마무리해 주세요. 자, 이렇게 wrapping 매듭이 완성됐습니다. 자, 예쁘게 매듭이 지어지고 나면 지금부터 제가 가르쳐줬던 두 번째 기법 평매듭을 한번 해볼 건데요. 아까 전에 가르쳐드린 평매듭은 제가 평평한 나무에다가 줄을 걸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8개의 줄이 걸려서 16개의 줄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자, 먼저 4개의 줄을 엄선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평매듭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보세요. 사자를 만들고 앞에서 뒤로 빼준 다음 기둥줄을 잡고 올려주면 되죠. 자, 이제 반대로 사자를 만들고 줄 앞에서 뒤로 감아 슝 빼주면 이렇게 첫 번째 평매듭이 완성이 되어요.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나면 옆에 있는 4개의 줄은 또 준비하시고요. 평매듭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줄이 예쁘게 보이도록 평매듭을 만들고 슉슉 되셨나요? 자, 그리고 고리를 빼서 돌려준 다음 또 가장 가까운 곳에 네 줄을 만들고 묶어줄게요. 평매듭으로 매듭을 지어줄게요. 자, 그럼 또 4개의 줄이 남겠죠. 자, 보세요. 이렇게 보면 2개의 줄과 아직 매듭이 지어지지 않은 2개의 줄이 남아있어요. 자, 이 4개의 줄로 또 평매듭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만지다 보면 평평하게 걸었을 때처럼 줄이 느껴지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걸로 또 평매듭을 예쁘게 만들어 봐요. 자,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단 평매듭이 4개 완성이 되었어요. 자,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되고 나면 이제 두 번째 단 평매듭을 만들어 볼 건데요. 두 번째 단은 어떻게 만들 거냐면, 우리 아까 전에 평매듭을 만들 때 4개의 줄이 사용됐던 거 기억하나요? 자, 이렇게 하나의 평매듭에 4개의 줄이 사용됐는데 여기 4개 중 2개 2개씩 나누어서 여기 평매듭의 줄 2개와 옆에 평매듭 줄 2개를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평매듭을 만들어줍니다.
어렸을 때 컵쌓기 많이 해보셨죠? 컵쌓기처럼 첫 번째 단을 쌓고 나면 두 번째 단은 첫 번째 단의 컵 사이사이에 컵을 올려주잖아요. 그것처럼 첫 번째 단 평매듭 두 개 사이에 이렇게 새로운 평매듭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또 남아있는 두 개의 줄과 옆에 평매듭의 줄 두 개를 가져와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또 고리를 돌려서 남아있는 두 개의 줄과 새로운 두 개의 줄을 가져와 평매듭을 만들어 줄게요. 자, 각 단에 4개의 평매듭이 만들어지겠죠? 사이사이에. 자, 이렇게 두 번째 단에 세 번째 평매듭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단의 마지막 평매듭. 이렇게 4개의 줄이 남죠? 평매듭을 지어줄게요. 자, 이렇게 평매듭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린 작품 속에는 제가 12단까지 이 기둥을 만들었는데, 이거는 각자 집에 걸 위치를 생각해 보면서 조절하면 돼요. 제가 만든 저 작품은 12개의 매듭이 만들어졌는데요. 12단의 매듭이 만들어져 있는데, 저는 오늘 8단의 매듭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렇게 세 번째 단의 평매듭을 만들어 봤어요. 자, 세 번째 단의 평매듭은 또 두 번째 단의 두 개의 평매듭 사이에 오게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그럼 네 번째 단은 하나의 평매듭을 기준으로 삼아서 두 개의 줄을 떼어내고 옆에서 두 개의 줄을 가져와서 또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덟 번째 단까지 예쁘게 평매듭을 지어주시면 된답니다. 두 개씩 두 개씩 나누어서 예쁜 평매듭을 만들어 보세요.
저는 7개 단까지, 7째 단까지 이렇게 평매듭을 맸어요. 이제 마지막 8째 단 평매듭을 한번 지어볼게요. 이렇게 만드니까 참 예쁘죠. 마크라메는 이렇게 거의 똑같은 비슷한 매듭을 계속 짓다 보면 아무 생각하지 않고 집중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8개의 8단의 매듭이 모두 다 완성돼 가고 있어요. 참 예쁘다, 그죠? 자, 이제 마지막 8째 단의 네 번째 매듭을 완성해 볼게요. 자, 이렇게 예쁜 기둥이 만들어졌어요. 예쁘죠? 자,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평매듭을 만들어 줄 건데 이번에는 하나의 기둥을 만들어준 평매듭을 4개의 줄로 나누어 볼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2개의 평매듭에 두 줄씩 이렇게 만들어서 교차되는 평매듭을 하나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평매듭이 하나 만들어졌으면 이 줄에 그대로 4개의 평매듭을 더 만들어 볼게요. 둘, 셋, 이렇게 살짝살짝 펴가시면서 만들어 주시면 나중에 다 만들었을 때 예쁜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마지막 다섯 번째 자, 이렇게 네 가닥 중 한 가닥이 완성된 거예요. 그럼 나머지도 네 줄씩 잡아서 나머지 세 가닥을 더 5개씩 평매듭을 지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5개의 평매듭을 만들어서 4가닥의 줄을 만들어줬어요. 완성이 되셨나요? 자, 그럼 이제부터 화분을 걸 수 있는 화분의 받침이 되는 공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5개의 평매듭을 만들었잖아요. 이 5개의 평매듭 길이만큼 하나, 둘, 두 개를 띄운 다음 평매듭을 3개 지어줄게요. 비어있는 공간에 평매듭을 만드는 거라서 요거는 손의 힘을 잘 주면서 적당히 예쁘게 줄을 만들 수 있어요. 중심줄을 꼭 잡고 살살살살 당겨주면 예쁜 평매듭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평매듭이 만들어졌으면 두 개의 평매듭을 더 만들어 볼게요. 둘, 셋. 자, 이렇게 세 개의 평매듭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럼 다른 가락도 요 길이에 맞춰서 3개씩 평매듭을 모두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마지막 네 번째 매듭을 또 지어볼게요. 그냥 끈을 가지고 이렇게 매듭만으로 작품이 만들어진다는 게 만들수록 정말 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각 기둥 줄에 3개씩 매듭을 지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평매듭이 모두 지어졌죠. 자, 그런데 이걸 만들면서 길이를 좀 짧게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 비워놓은 자리를 조금씩 짧게 만들어 주시면 또 내가 원하는 길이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세 개의 매듭을 만들었는 걸 또 두 번 정도 띄어서 매듭을 지어 볼 건데, 이번에는 두 개의 기둥에 두 줄씩 가져와서 하나, 두 개 띄운 만큼의 자리에서 이렇게 교차되는 평매듭을 두 개 만들어 볼게요. 두 개보다 조금 짧게 해볼게요. 요거는 한두 번 만들다 보면 아, 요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느낌이 오실 거예요. 자, 요렇게 두 개의 매듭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또 옆에 있는 두 줄과 여기 새로운 두 줄을 당겨와서 또 옆에 있는 줄과 비슷한 위치에 매듭을 만들어 주셔요. 이렇게 매듭을 각각 두 개씩 빙 둘러가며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또 돌려서 두 개를 만들어 봐요. 이렇게 사이사이에 네 개의 매듭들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이제 평매듭 만드는 게 손에 많이 익숙해졌죠. 뭐든 다 많이 해보면 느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여기 하나 빠졌네요. 이런 실수를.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네 번째 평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줄을 돌려서 이제 살살 끝이 보이는 것 같지요?
이렇게 매듭을 두 개씩 지어주세요.